뭐 한 거지? <laughs> 제가 지금 좀 있으면은 이제 애를 데리러 가야 돼서 시간이 지금 촉박해요. 그런데 그래서 뭘 뜨기보다는 실을 하기 싫었던, 미뤘던 일을 지금 하는 중이에요. 근데 제가 그리고 올해가 가기 전에 떠야 되는 것들? 아마 제 동영상은, 제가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일단 그냥 찍을 수 있을 때 찍어요. 근데 그게 모비 스웨터를 뜰 때 찍기도 하고, 제가 또 뭐 뜨죠? 스트라이프 뜰 때 뜨기도 하고, 아네모네 하면서 찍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로 작품이 들어가면 이제 그런 것들 위주로 이제 찍는데, 저는 그래서 작품 하나하나 올리기 때문에 그냥 동영상 찍은 거를 그때그때 이제 시간 될 때 조금씩 조금씩 편집해 놓다가 올리거든요. 그래서 뭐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막 실을 지금 이게 처음 감는 게 아니고 몇 볼째여가지고 털이 많이 날렸나 봐요. 지금 콧물이 계속 나네. 근데 어쨌든 좀 훌쩍거릴 예정입니다. 네, 그 중에 제가 올해 안에 좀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패밀리 니트. 패밀리 니트라는 뭐냐면 저희 식구들 하나씩, 아들, 딸, 엄마, 아빠 요렇게는 하나씩 똑같이 색깔은 좀 다르더라도 디자인이나 이런 어떤 피팅되는 어떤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 똑같이 해가지고 하나를 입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기왕 어차피 해야 된다면 조금 더 제대로, 제도도 제대로 하고 좀 작성도 제대로 해가지고 수업할 때도 좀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조끼는 아니고 스웨터인데 기본 스웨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들어가는 거. 근데 이걸 지금 떴다가 풀고 있는데 이거는 사이즈 때문에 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들을 생각하고 처음에 뜨던 건데 아들한테 일단은 작고요. 아들이 컸어요. 많이 컸죠. 그래가지고 저희 딸한테, 4살짜리 딸한테 주려고 했더니 딸이 입었을 때도 예쁘기는 한데 제 눈에 좀 만족스럽지 못해가지고 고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계속 여기 심지어 이 목에 고무단까지 다, 고무단 아니고 이렇게 마라바퀴처럼 해가지고 마무리를 졌었는데 풀렀어요. 푸르고 있어요. 풀러서 아마 실로는 못 쓸 것 같아요. 이것도 사실은 작아진 옷 풀러가지고 떴던 거라서 세 번째를 뜨기에는 조금 실이 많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감아놨다가 소품이나 뭐 버림실이나 이런 걸로 좀 쓰려고 그냥 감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중간에 끊기는 거는 끊기는 대로 그냥 두고 감고 있습니다. 아, 스트라이프 티가 저는 내 옷 어디 갔지? 잠시만요. 준비성이 이건데 제 거는 거의 다 했어요. 제 거부터 했어요. <laughs> 저희 아들 거부터 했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풀르는 바람에 또 아들 걸 하기가 싫어가지고 제 거를 했는데 제 거는 이제 요런 컬러거든요. 너무 무거워요. 실 선택을 잘 못했어요. 근데 그래서 사실 중간에 멈출까 했는데 이걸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버릴 수가 없는 거 있죠? 이거를 굳이 굳이 한번 입어볼게요. 굳이 입어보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 옆에는 꼬매가지고 넣고, 저는 이거를 여기를 꼬매야 돼요. 옆선은 꼬매야 되는 방식으로 떴고, 이게 좀 이상하지만 여기 이제 고무단 떠줄 거예요. 그래서 고무단만 뜨면은 실 꼬매고 여유 있게 약간 여유 있는 옷인데 저희 신랑이 예쁘다고 아주 칭찬을 엄청 했어요. <laughs> 자기 색깔까지 골라가지고 왔어요. 자기가 고른 색은 이렇게 해달래요. 아무튼 저는 저희 이제 그래가지고 스와치도 지금 좀 짜보고 이랬는데 이 밑에 라인으로 스트라이프지만 조금 이 검은색이 조금 더 많게 해가지고 요건 저희 아들, 요건 저희 딸 하려 그랬는데 요 빨간색은 제 스트라이프에 들어가 있는 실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손염색 실인데 다른 건 다 KPC 아닌데 얘만 손염색 실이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얘는 뺐어요. 왜냐면 저희가 수업용으로 하는데 이거를 굳이 쓰면은 또 혹시 좀 금액이 나가니까 좀 그래서 이걸 빼고 기왕이면 다 그냥 같은 회사 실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그 KPC 안 중에 올해 처음으로 그 탱코라는 실을 써봤거든요. 근데 그 탱코라는 실을 써봤는데 저는 너무 좋아요. 이게 촉감이 끝이 없어. 끝이 없어? <laughs> 촉감이 진짜 최강이야. 저게 그 리오셀이라고 하는 섬유랑 면이랑 반반인데 굵기도 저는 딱 좋은 것 같고 양도 꽤 막 100g씩 감겨 있는데 미터가 215m니까 그렇게 짧진 않아요. 뭐 엄청 길진 않지만 그래도 DK 보통 수준? 근데 제가 저 스트라이프 뜬 거는 <laughs> 여기 어디 있나? 배색을 Wandere Aran으로 했다가 미터가 안 보이실까요? 160m여가지고 저게 배색 실만 500g 조금 넘게 들었거든요. 갑자기 색깔이 어두워졌네요. 이제 제가 자연광으로 찍으려고 형광등도 안 켜고 아무것도 안 켰더니 구름이 지나갈 때마다 색깔이 이상해져요. 아무튼 그래서 뜨개질 열심히 하다가 진짜 저 근데 스트라이프만 거의 한 달 넘게 떴다 풀었다 해가지고 사실 지금 제 거 뜨다 지쳤어요. <laughs> 그래서 식구들 거고 뭐고 하지 말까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딴짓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봤자 일어나봤자 길이는 한 요 정도인데 이렇게 지금 요런 스트라이프고 요 앞에는 U-neck인데, U-neck이 아니지, round neck인데 약간 여기를 너무 좀 짧게 잡은 것 같아갖고 지금 제게 완성을 1번 타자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씩 수정을 좀 했어요. 아들 거, 딸 거, 저희 신랑 거 이렇게. 아직 저희 신랑 건 시작도 안 했고 아들 거, 딸 거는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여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완성을 한 기념으로 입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옷을 갈아입고 다시 시작할게요. 이렇게 입어야 되는 날씨에 제가 좀 전에 그렇게 두꺼운 옷을 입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실이 좀, 그쵸? 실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무겁게 됐지만 이 색감이나 이런 거는 저한테 너무 괜찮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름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되게 꽤 따뜻하겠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일단 제 거는 제가 생각한 디자인 드랍 숄더로 이제 통이 넓고 넉넉하고 여유 있는 핏으로 이제 만드느냐고 거의 통짜로 떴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제 bottom-up, top-down이지만 bottom-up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뜬 건데, 저는 이거를 일단 수업할 때도 쓰고 도안도 어느 정도 좀 만들어 놓고 할 생각으로 이것저것 부여를 해서 이거를 뜨다 보니까 좀 너무 오합지졸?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너무 이것저것을 좀 갖다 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첫 번째로 뜬 다음에는 어느 정도 수정 부분들이 좀 있어야겠더라고요. 여기랑 뒤에랑. 뒤에는 경사는 줬지만 파임을 주진 않았어요. 요즘 옷들을 보면은 이제 카라들이 일부러 이렇게 세워놓기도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좀 그걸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제가 좀 옛날 사람인지 이렇게 목이 쓴 거를 잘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포기를 하고 그냥 좀 편안하고 루즈한 느낌의 스웨터를 뜨기 위해서 여기에서 조금 수정을 해서 뜬 게 이제 저희 아들 두 번째 타자 아들 건데, 제가 요거를 지금 돗바늘 마무리를 하다가 영상을 킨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보여드리기가 조금 이상하긴 해요. 근데 아들 거는 조금 변경이 된 게 앞뒤 목 파임을 좀 더 줬고 살짝 넓게 했고, 그리고 이제 원래는 다 코막음을 했었는데 두 번째 거부터는 앞중심 뒤중심을 다 코를 살려놨어요. 나중에 고무단 코 주울 때 사실은 이렇게 남겨놓으면 코 주울 때 실 꼬리가 많이 남잖아요. 여기서 또 실을 연결해야 되고 여기 또 연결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뜨개질 할 때 실 정리하는 게 제일 싫더라고요. 꼬매는 것까진 좋은데 실 정리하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그래서 옛날에 한창 막 콘사로 최대한 용량 큰 거 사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뜨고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딴소리였고, 그래서 앞에 중심 뒤에 중심은 코를 살려놓은 상태에서 경사도 주고 이것까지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떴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영상을 되게 많이 찍었었는데 다 지웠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과정들을 좀 찍었는데 그렇게 안 떴거든요. 결론적으로 걔를 다 풀렀어요. 그래서 저희 아들 거 보면은 이렇게 실꼬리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중간중간에도 많고. 이 많은 이유가 제가 이거를 뜨면서 실을 6볼인가 썼어요. 6볼을 썼는데 결국에는 뭐가 안 맞아서 다 풀었어요. 다 풀다 보니까 이제 뭐 끝 자르는 데도 생기고 뭐 이런 게 생겨가지고 실이 여섯 가닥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가닥들로 뜨게 된 저희 아들 옷입니다. 이거는 실은 Glencoul DK. 이 먹색은 Glencoul DK의 차맥이라는 색상이었고, 요거는 tenco 라인이에요. 약간 회색빛 도는 밝은 회색 느낌이고 약간 광택이 좀 있어요. tenco는 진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 주면서 떴고 꼬매고 뭐 거의 마무리 뜰 거는 요 앞목 빼고는 다 떴어요. 요 앞목에 고무단 떠야 되고. 그래서 요거를 뜨면서 또 문제점을 발견했는데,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수정했으면 하는 부분을 발견을 했는데, 그게 이제 위에서부터 뜨지 말고 밑에서부터 뜨면 좀 더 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디자인이나 이런 건 다 똑같고 이제 밑에서부터 다시 떠보기 시작했죠. 이걸 이제 끝내기 전인데 그 생각이 들어서 이제 도안을 정리해야 되니까 밑에서부터 이제 뜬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정말 bottom-up. 쟤는 top-down이랑 bottom-up을 좀 믹스한 거라면 얘는 완전 bottom-up으로 해서 밑에서부터 앞뒤 따로 뜨고 요거 따로 뜨고 해가지고 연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딸 것도 한쪽 소매밖에 안 끝났고, 요거는 이제 꼬매기만 거의 하면 될 것 같고, 앞목 해야죠. 짠! 여기 지금 세 개가 다 완성됐어요. 너무 칭찬해. 저에게 칭찬을. 근데 진짜 어제 이제 애들 다 입혀봤거든요. 이거는 사실 아들 거는 빨기 전에 입혀봤었는데 사진을 너무 비협조적으로 찍어가지고 좀 그렇기는 했지만 아주 좀 넉넉하게 잘 괜찮고, 딸 거를 이제 한 번도 안 입혀보다가 이제 어제 세탁까지 다 끝나고 마르고 나서 밤에 자기 직전에 잠옷바람에 한번 이제 입혀봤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애기여서 귀여운 건지 뭐 아무튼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사실 아직 너무 더워가지고 막 입어보라고 막 이렇게 제대로 막 옷 입혀가지고 밖에서 사진 찍고 이러기에는 조금 애들한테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사이즈만 보느냐고 입혀봤는데 너무 귀엽고 괜찮고 이제, 어쨌든 저는 이렇게 세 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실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제가 이제 도안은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서 뭔가 판매를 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실이랑 대충 이제 기본 구조를 말씀드리면 혹시 뜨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실은 KPC에, KPC 아닌지 딜라 스튜디오라고 불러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KPC 아니라고 원래 본사가 있는 거니까 KPC 아니라고 해야겠죠? KPC 안에서 나오는 Glencoul 위주로 사용을 하려고 조금 노력을 하면서 떴어요. 노력을 한 이유는 일단 저는 KPC 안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지금 이 옷이 좀 화면에 어지럽게 나오나요? 내 눈이 이상한가 지금? 되게 어지러워 보이네. 근데 아무튼 Glencoul만 써보자 했는데 잘은 안 됐지만 Glencoul 위주로 이제 게이지를 내가지고 스와치를 내서 이제 했는데, 지금 얘도 DK, Glencoul DK의 tenco, 그리고 얘는 Glencoul DK랑 aran 이렇게지만 스와치를 또 이 두 개를 따로 내진 않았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저는 24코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도해가지고 했는데, 딸 거랑 제 거는 이제 네 단마다 색 바꿔가면서 4단 간격으로 스트라이프를 줬고요. 이제 아들 거는 12단, 12단이랑 2단이랑 해가지고 스트라이프 줬고요. 그리고 이제 어깨 경사나 이런 거 할 때는 이게 좀 약간 단수가 헷갈려가지고 배색을 안 했어요. 어깨 경사 들어간다거나 뭔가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는 데가 있다거나 하면은 어깨 이렇게 배색을 아예 빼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위에가 이렇게 있죠, 그냥. 이건 그냥 다 했던 것 같아요. 이건 거의 저의 첫 완성작이기 때문에 <laughs> 정성을 들여서 하는 바람에 매단 네 단마다 색상 바꿔가면서 했고, 이런 거는 이제 줄이거나 늘리는 거 있을 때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드랍 숄더로 한 거여가지고 약간 어깨가 이렇게 좀 밑으로 이 정도 내려오게끔 했고, 살짝 여유 있게 하면서 소매를 이렇게 여기서 주었어요. 그래서 경사를 줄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 소매 경사를 할까 말까 하다가 저는 어쨌든 이게 취지가 밖에서 공사를 해요. 지금 시끄러워서 창문을 닫아야 되나? 소매에서 코를 주워가지고 암홀을 코를 주워서 사실 어깨 경사를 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드랍 숄더로 할 거고 약간 좀 여유 있고 루즈한 느낌의 옷을 완성을 하기 위해서 귀찮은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쭉 떴어요.
경사 이런 거 없이 쭉 떠가지고 살짝 단점이 있다면 여기 라인이 조금 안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어깨에서 여기 소매로 넘어갈 때. 근데 사실 요거를 제 생각에는 저는 이거 셋 다 블로킹을 안 했거든요. 블로킹을 했으면은 조금 더 여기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뜬 거는 사실 다 제 거랑 아들 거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방식으로 떴고 지금 딸 것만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방식으로 떴어요. 그래서 어깨가 얘는 이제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어깨에서 코를 주는 게 아니라 앞뒤 따로 떠가지고 어깨를 연결해 준 거고, 아들 거는 어깨에서 코를 주어서 내려간 거라서 사실 이 보여지는 모습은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어깨에서 코 주어서 내려가는 게. 얘는 좀 뭔가 더 시접 같은 뭔가 선이 좀 더 뚜렷하다 그래야 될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 명이 더 남았죠. 저희 신랑께 남았는데 기약이 없어요. 제가 <laughs> 제도도 안 하고 있어요. 라운드로 할지 브이넥으로 할지 이것도 결정을 못해서 가디건으로 해달라 그랬으니까 가디건으로 할 건데 원래는 Glencoul 본인이 원한 색이 있어가지고 그 레인포레스트랑 이거거든요. 요 색깔이랑 텐코의 글램이라고 하는 색상, 요거 글램 맞나? 아들한테 들어간 요 색상 요거랑 해가지고 요 느낌으로 요 정도 간격으로 해가지고 가디건을 떠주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aran을 여기 애기 거 할 때 떠봤잖아요. 근데 aran이랑 텐코랑은 같이 쓰기에 조금 굵기가 좀 많이 차이가 나서 고민이 돼서 그것도 고민이 되고 시작을 못 하겠어요. 이제 밑에서부터 사실 저는 이제 작품 뜰 때 고무단부터 시작하는 거 너무 싫거든요. 그 고무단이 너무 지겨워요. 고무단 뜨는 게. 그래서 저는 고무단부터 뜨라 그래도 보통 그냥 버림실 이렇게 잡아가지고 무늬나 몸판 먼저 뜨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고무단 뜨는 걸 선호하는데 지금 아무튼 시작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고무밴드, 가운데 고무밴드도 고무단으로 할지, 그러니까 따로 코를 주어가지고 일반적인 가디건처럼 할지, 아니면 그냥 뜨면서 아예 단추구멍을 낼지, 그런 이렇게 뭔가 세세한 결정을 못해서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 스와치는 안 낼 거예요. 스와치는 안 내고 그냥 <laughs> 이거 24코 기준으로 했는데 애들이 다 어쨌든 여유 있게 잘 맞으니까 <laughs> 24코로 해가지고 할까 합니다. 아, 그러게. 이렇게 말 나온 김에 얘가 진짜 24코인지 한번 재볼게요.
재보면 좋겠다. 근데 자가 어딨지? 게이지용 자가? 스워치 대충 24코가 맞는지 한번 재보자면, 이게 또 이것도 아란이랑 그거랑 다른 거라서 1, 2, 3, 4, 10, 3, 4, 25코네요. 25코고, 그럼 얘는 25코고. 가로가 중요하잖아. 사실 세로는 top-down이든 bottom-up이든 뜨면서 하셔도, 결정을 하셔도 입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도 25코네요. 아무튼 24코로 생각하고 <laughs> 하긴 했지만 25코가 필요했고, 다행히 작지는 않다. <laughs> 작지 않다. 여유 있다. 이거고. 아, 이거 진짜 이쁜데. 빨리 빨리 추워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너무 지금 이 초록색이지만 한번 위에 입어볼까요? 이게 약간만 조금만 더 길게 뜰 걸 그랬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조금 좁은데 막상 입어보면, 그러니까 걸어놨을 때는 좀 얘가 딱 좁은 게 눈에 도드라지거든요. 근데 입으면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좀 너무 약간 무거워서 가오리피 같아. 어디서 끊겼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저는 이제 입어봤고, 뭐 기회가 되면 저희 애들이랑 다 같이 입고 사진을 한 장 찍고요. 근데 일단은 저희 아들이랑 딸이랑 입혀서 한번 사진이든 영상이든 뒤에 좀 첨부를 하고, 저는 이거는 어쨌든 실은, 어쨌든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 어쨌든 <laughs> 실은 DK 굵기랑 aran 굵기랑 뭐 골고루 섞어서 썼고, 바늘은 그래도 아란이어도 3mm, DK여도 3mm 뭐 이런 식으로 썼고, 다 KPC 안에서 나오는 실들만 활용했어요. 요거 제외하고. 그래서 저희 신랑 것도 그렇게 할 거고. 근데 제가 저희 신랑 것까지 가디건을 완성해서 이 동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요. 언젠가 그거를 완성을 하게 된다면 그것도 나중에 추가로 올릴 수 있도록 할 텐데, 언제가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저희 세 명만 완성한 걸로, 완성했던 걸로 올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늘 얘기했죠. 4mm로 떴고, 고무단은 3mm 뜬 것도 있고 3.5mm 뜬 것도 있고 그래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3.5mm, 보통은 제가 4mm로 본판을 뜨면 3.5mm로 고무단을 쓰는데 이제 막 여기저기 걸려 있으니까 이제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냥 그래서 보면 지금 얘는 이 빨강색은 아란이기도 했고 이래가지고 3.5로 그냥 했던 것 같고, 이거는 3으로 했던 것 같아요. 좀 다, 이 실도 다르지만 바늘도 좀 달랐어요. 그리고 저희 아들 거는 다 그냥 3.5로 했던 것 같아요. 3.5, 3.5. 확실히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중간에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세 번인가를 풀러서 다시 뜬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처음부터 시작한 거는 두 번 정도 그랬고, 그러니까 실이 가닥이 진짜 50가닥, 60가닥 정도 되게끔의 실들이었는데, 확실히 그래서 그런지 완성하고 나서 지금 색깔도 그렇지만 너무 햇빛이 여기쯤에서 봐야 되나? 약간 좀 이렇게 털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살짝? 근데 부풀처럼 보이는 털은 아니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좀 사용을 많이 이제 막 떴다 풀었다 해서 그렇고, 얘는 핑크색, 빨간색은 완전 새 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얘랑 얘를 비교하면 확실히 이게 조금 더 새 것 같아. 근데 촉감은 확실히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DK랑 tenco, 얘는 aran이랑 DK인데 약간 좀 더 투박한 느낌이라 할까? aran 4줄씩 들어간 게 이렇게 촉감의 차이가 있을지 몰랐어. 근데 아무튼 약간 이게 이걸 촉감이라고 해야 되나? 촉감이라고 그러면 안 되겠다. 이게 뭔가 딱 잡았을 때 느껴지는 투박함? 투박한 건 사실 얘가 제일 심하고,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저는 KPC 안 좋아하는데 색감이 진짜 너무 다양하고 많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 실을 많이 쓰지만 모헤어도 좀 나오면 어떨까 하는 <laughs> 욕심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모헤어랑 요거랑 이렇게 섞어 합사해서 뜨면은 너무 예쁠 텐데 모헤어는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뭐 실 쓸 때 이렇게 같은 회사 이렇게 같이 쓰는 거를 아무래도 더 이렇게 선호하는 편인데 조금 다양한 라인으로 좀 확장해 주시면 어떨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여기서 저희 스트라이프 2025년 우리 가족 패밀리 니트. 이름도 정하려고요. <laughs> 패밀리 니트 하면 좀 그렇고 지금 고민 중인 이름이 몇 개 있는데 이름 뭐라고. 저 항상 제가 뜨면 이름 막 이렇게 갖다 부여하거든요. 그래서 이름도 지금 몇 가지 생각한 것 중에 있어요. Lush stripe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거의 제가 말하는 동영상은 스트라이프 동영상 이게 거의 끝이고요. 뒤에 아이들 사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해요.